죽음의 밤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스트코프로 플레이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스트코퍼는 병력이 대부분 다 공짜라서, 공짜인 셈이라서 뭐. <clears throat> 아군에는 스트코퍼님이 오셨네요. 13레벨. 스트코퍼는 13렙이면은 뭐 있을만한 거 다 있어가지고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딱히 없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아까 봤다시피 첫 번째 공세가 아마 노바 뽑힌 다음에 오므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 행성은
광물이
강화 변경을 딱히 뽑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알았어. 이거 그 캠페인에 있는 미션이랑 굉장히 흡사하네요. 일단 노바는 가스캐는 그 일꾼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가스를 찍어주면서 일꾼을 뽑아줍시다. 케리건이 엄청 좋아지긴 했네, 확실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가스 다 지었고 이제 barrack이랑 일단 병력 뽑지 말고 노바로 첫 번째 웨이브는 막아주면서 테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제일 효율적일 것 같네요. 150만 모였으면 바로 barrack. 노바는 기본적으로 보급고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심시티 하는데 굉장히 편리한 영웅입니다. 그리고 레이저 포탑이 있어가지고 디펜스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레일건 포탑이 있어가지고. 자원 남으니까 일단 업그레이드 해주고, 상대방 종족이 뭔지를 일단 모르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저그가 섞여있기, 기본적인 웨이브는 저그가 섞여있기 때문에 bionic 병력 정도는 갖춰주는 게 막는데 수월하겠네요. barrack이 완성되자마자 팩토리 올릴 준비해주시고, 엠베 팩토리 기술실 올려주고, 엠베는 두 개 지어도 괜찮고 한 개만 지어도 괜찮습니다. 취향이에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빌드는 그냥 자기 취향대로 올리시면 됩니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가요.
나는 가스 빠른 게 좋다, 난 건물 빠른 게 좋다, 뭐 그렇게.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어차피 이 맵은 멀티가 없기 때문에 빌드에서 큰 차이가 나오진 않을 것 같네요. 초반 빌드는.
밤이 찾아왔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알았어. 그 다음에 Starport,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Armory.
혀 감염충이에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지금 건물 짓는 일꾼이 두 마리니까 지금 딱 뽑은 일꾼까지 하면 최적화는 다 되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뭐야, 이거 영웅도 그냥 박히네?
여기는
방어드론 가동.
전 지난 몇 년간 적을 좀 만들긴 했지만
아, 좀 풀어줘! 마린 하나 뽑아야겠다. 전투 자극제. 그리고 마린을 뽑고 빠르게 기술실 무기고 하나 더.
상황은 명령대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노바는 병력을 잃으면은 손실이 꽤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병력을 아낄 수 있는 플레이를 하도록 합시다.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
에너지가
그냥 몸을 대주면 되겠다, 노바로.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최대한 빠르게 밤까마귀 업그레이드는 진짜 최대한 빠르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가스가 살짝 후달리긴 하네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러면은 스펙 찍혔기 때문에 밤까마귀 없어도 애들 핑차는데 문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
없고. 마린을 하나 더 뽑을까?
여기는
아, 철거해야 되니까 불검을 하나 씁시다 그냥.
업그레이드를 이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를 시작해볼까?
뭐야, 마린 하나 죽었어? 안 죽었지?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밤까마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아, 가스 없네? 업그레이드 너무 빨리 올렸나 보네요. 가스가 너무 많아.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프로답게
뭐 아포칼립스조차 묶어져?
듣고 있습니다.
미쳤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밤까마귀는 필수 유닛이므로 굉장히 보존을 잘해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뭐야, 죽겠네 노바 이러다가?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어 드론 활성화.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순간 재활해서 그냥 캐리건을 뽑도록, 아니 노바를 뽑도록 합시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밤까마귀는 부대 지원 따로 해주는 게 이득이고,
연구를 마쳤습니다.
다시 말씀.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최대한 병력 쭉쭉 뽑으면서 메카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남는 미네랄은 그냥 그 화양기가 특전병으로 가도록 하고, 이거는 찍지 않을게요. 도약 추진 공격을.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일단 건물 철거해야 되니까 불검 하나 더 섞어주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검이 건물 철거하는 데는 DP가 괜찮은 편이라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그리고 아, 가스 딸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일단 은신모드로 바꾸도록 합시다.
가고 있습니다.
그래야 저격으로 점을 부수는데 좀 편하겠다. 아, 못 쓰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공격 개시.
아, 원래 안 됐지?
방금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깜빡했네요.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건물을 뽀개면서 지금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두 번째 날 밤 오기 전까지 여기는 뽀개는 게 좋겠네.
알겠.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
일단 멀티가 없으니까 가스가 굉장히 부족하므로 가스를 별로 안 먹는 애들 위주로 써야겠네요.
동맹이 지금 있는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상대방이 저격밖에 안 걸리나?
제거합니다.
혼종은 저격으로.
잠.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를 쓰면은 레일건이 공짜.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무엇보다 노바는 돈이 있어도 병력을 뽑는데 쿨타임이 존재하므로 병력을 최대한 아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런 노바 가고 있습니다.
밤 찾아왔네요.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내가 디펜스라고 스크파 공격을 하는 게 낫긴 할 것 같은데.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여기까지만 깨고 가자. 그리핀 수송으로 슛.
그리핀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입구가 들어오는 입구가 한 개이기 때문에 보스 하나 사가줘야겠다. 보스는 3연발 사격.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화염 기갑병이 진짜 굉장히 튼튼한 유닛이기 때문에 체력이 345에 광장갑 상대로는 진짜 학살자급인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노가
반드시 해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립스를 막고 있네. 60초 정도는 저걸 막겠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방어드론을 좀 꺼내놔야겠다.
잘 들립니다.
탱크를 써도 괜찮고 일단 남는 미네랄을 소모하기 위해서 bionic 좀 섞어줘야겠네요.
해병들은 저것들을 폭독충이라고 불러요. 내뱉는 산성액도 위협적이지만 저놈들 폭발하는 건 더 장난이 아니죠.
폭독추.
확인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아, 문으로 살짝 세고 있네. 문으로 그냥 아예 가서 틀어막자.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이거 아몬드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보스도 좀 더 뽑아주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알았죠? 그럼 공방업 다 됐을 테니까 공방업 찍어주고.
우리 병력이 교전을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가 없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폭독충은 저격으로 좀 때려줍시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프로다.
되게 저그에 그게 많이 있네요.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유니크한 몬스터들이 많이 생겼네. 몬스터라고 불러도 괜찮나?
알겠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라고 하시니 지금 빨리 가서 철거를 해도록 합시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는 미네랄은 공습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일단 미네랄 딱히 아끼지 말고 핵한방 떨굽시다.
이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딱히 쓸 필요는 없지만 쿨타임 아까워. 밤까마귀는 노바의 존재의 의미라고 할 수 있는 개사기 유닛이라서 밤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업그레이드 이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게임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가라 분신.
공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어드론 2개 꺼내주고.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업. 공업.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clears throat>
포기하지 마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균발은 상콤하게 무시해주시고.
반드시 해내죠.
아 뭐야, 건발은 안 깨고 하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러면 레이건이 알아서 깹니다.
프로답게. 끝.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가스 없는데 골리앗을 좀 섞어줍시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가는군요.
골리앗이 나 굉장히 그
듣고 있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지상 공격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쓰면 좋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 일단 중요한 게 가스를 덜 먹어.
명령대로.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작합니다. 시스템.
얘 꺼내주고 다시 러쉬.
명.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방어 드론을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못 깨겠네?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그래픽 나이스. 깨겠지 이러면은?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바이라파지 잡고 옵시다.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시간 여유 좀 있으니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방금 뭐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서둘러
어 뭐야,
공격당하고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어차피 무너지라고 설정되어 있는 거 아니야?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교전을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거 딱 잡고.
사령관님께서 제 골칫거리를 처리해 주셨군요. 이번 임무가 끝나면 제 대원들을 보내 적을 제거할 생각이었거든요.
오, 밸런스 깨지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몸을 대는 이거라도 뽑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중독딜이 있는 건가? 왜 이렇게 세냐?
알겠습니다.
통신 개시.
아, 나 골리앗 업그레이드 해보니까 안 한 것 같아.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애초에 기술실을 안 지어놨구나. 미친놈.
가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어디?
프로답게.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건물 완성.
땅굴벌레 왜 이렇게 튼튼해?
밤이 1분밖에 안 남아서 최대한 막아주도록 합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
제가 노바 플레이가 간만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영상하게 플레이하고 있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지은 게 아니라 부서진 거구나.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뭐 이상하다 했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그래도 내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동맹이
병력 반으로 나눠야겠다 그냥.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래가지고 깨지는 거구나.
잘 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엔 이렇게 해놓고.
우리 병력이 완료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일꾼 엄청 많이 죽었네. 빠르게 깨러 갑시다. 시간이 곧 돈이다. 수리할 필요가 있나?
핵탄두 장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노바 어딨냐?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최대한 깹시다.
잘 들리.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인구수는 거의 다 채웠으니까 이번 밤까지 건물 다 깨면 되겠네요.
이동 중. 명령대로.
출동 가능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드론으로 시야확보 좀 해주고. 병력이 딱히 많지는 않네요.
상황은
쏴야겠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싸그리 싹싹 다 죽여버리면서 진행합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4일차 밤까지 올 필요도 없이 그냥 밀어버리겠네요.
알겠습니다. 이동 중.
지금 아군이신 스코파님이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14개 여기랑 이거 다 깨면 되겠다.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것만 깨면은 끝이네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뭐야, 저기 더 있어?
명령대로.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그래, 잘 지내.
끝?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신맵일 텐데 왜 이렇게 다 잘하냐?